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조국의 반전의 반전은 드라마 같습니다. 지금 어제 민주당과 청와대는 조국 청문회를 보면서 이만하면 됐다 이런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청문회가 끝나고 3분쯤 지나서 속보가 들어왔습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조국의 부인을 검찰이 전격 기소했다는 뉴스가 타전됐습니다. 자, 이미 청문회가 끝나기 1시간 전 검찰은 법원에 기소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청문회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바로 터뜨려버린 겁니다. 자, 이 순간 가장 놀랐을 사람은 누굴까요? 물론 조국 본인이겠지만 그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동남아에서 어제 귀국하면서 상당히 고민이 많았을 겁니다. 무엇보다도 여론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조국에 대한 여론이. 그런데 그 여론도 조금 반전되는가 싶었습니다. 긴급 간담회를 했습니다. 조국이 기자들을 상대로 기자 간담회를 하고 난 뒤 찬성과 반대가 상당히 좁혀졌다는 여론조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남아에서 돌아오기 하루 전 동양대 총장 표창장 위조 의혹 사건이 터졌습니다. 다시 찬성과 반대가 크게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여론이 악화되고 있다. 그래도 인사청문회만 좀 잘 끝내면 되지 않겠느냐 그랬는데 인사청문회가 끝나기가 무섭게 검찰이 조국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를 전격 기소해버린 겁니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머리는 쥐가 날 겁니다. 어떤 선택을 할까요? 진성호의 직설입니다. 진성호방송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조국 후보자가 기자간담회를 했을 때 그때만 해도 상당히 청와대 분위기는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제 인사청문회가 끝날 때쯤 청와대 관계자는 인사청문회에서 크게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은 없었던 것 같아. 그러면서도 지금 임명 여부에 대한 언급은 이런 것 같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청와대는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렇지만 조금 신경 쓰이는 곳이 있다. 아직까지는 이러다. 왜? 검찰 때문입니다. 자, 언론들이 조국 후보자 부인 정경심 교수의 공소시효가 이틀 남았다는 기사를 쓰면서 혹시 만에 하나 검찰이 조국 부인을 기소하는 것 아니야? 이런 관측이 나왔습니다. 어제 하루 종일 청문회에서 이 문제로 시끄러웠습니다. 민주당 의원이 먼저 물었습니다. 자, 당신 부인이 기소되면 어떡할 거냐?
아마도 민주당 의원들은 기소가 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조국 후보자는 고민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위조 혐의가 드러나면 법적 책임을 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초 질문 내용을 보면 만약에 조국 후보자의 부인이 위조를 한 사실이 확정되면 조국은 법무부 장관에서 물러나라는 이런 질문이었던 것 같은데 조국은 그런 말을 하진 않았습니다. 고민해 보겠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밤 11시가 넘어서 재차 질문이 들어오자 이번에는 임명권자의 뜻에 따르겠다. 임명권자의 뜻이 중요하다. 대통령이 하라면 하겠다는 겁니다. 이런 기조 뒤에는 검찰이 숨어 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은 윤석열 검사를 검찰총장으로 임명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당을 비롯한 야당의 극렬한 반대를 무릅썼습니다. 그랬는데 그 믿었던 윤석열 검찰이 뒤에서 비수를 꽂은 것일까요? 요즘 나오는 민주당과 청와대의 반응을 보면 검찰에 대한 적개심이 보입니다. 청와대 행정관이 검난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글을 올리는가 하면 검사들의 난입니다. 검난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리는가 하면 미친, 늑대, 아무튼 굉장히 격한 단어를 가지고 지금 검찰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검찰도 나름대로 반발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가 조국 후보자에 대해서 동양대 총장 표창장이 별 문제가 없다는 취지의 말을 기자들한테 하자 바로 대검 관계자가 기자들에게 1시간 반 뒤에 이야기했습니다. 청와대가 수사에 개입할 우려가 있다. 매우 부적절한 처사다. 1시간 뒤에 또 청와대가 반박을 했지만 지금 청와대와 검찰은 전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입니다. 피의 사실을 공표했다고 민주당 이해찬 대표부터 중진 의원, 어제 청문위원까지 방방 뜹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공포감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검찰이 가진 패가 무엇일까? 저들이 뭘 믿고 저렇게 감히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동시다발적으로 하지? 뭐가 있지? 그런데 분명한 것은 검찰이 저렇게 압수수색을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또 민주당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압수수색 더 이상 하지 마라고 했는데도 압수수색을 오히려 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조국 후보자 부인의 연구실, 동양대 행정실, 그리고 정경심 교수, 조국 후보자의 부인이 연구실 PC를 빼돌렸다는 것을 CCTV로 확인하고 이번에는 같이 그 컴퓨터를 운반한 한투의 영등포 PB의 직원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직원의 차 트렁크에 있던 PC를 가져왔습니다. 물론 정경심 교수 측은 스스로 제출했다고 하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빼돌리려 한 정황이 있습니다. 증거인멸 혐의가 있습니다. 조국 후보자 분위기 때문에 그래도 대접은 받았습니다. 체포도 하지 않았고 정경심 교수의 핸드폰도 뺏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는 뺏을 수도 있습니다. 소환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일이 급하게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다음 단계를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언론에서 터져나오는 조국 일가의 사모펀드라든지 웅동학원의 비리 의혹 같은 것들은 검찰 수사에 따라서는 언제든지 조국 후보자도 소환할 수 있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조국이 법무부 장관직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은 어쩌면 윤석열 검찰총장을 무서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임명을 하고 싶은데 임명을 했다가 대대적인 수사가 벌어지고 조국이 소환되고 포토라인에 서고 압수수색을 당하고 기소가 된다면 이건 뭐 완전히 문재인 대통령이 망신을 당하는 겁니다. 이런 망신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장관 후보자가 청문회도 하기 전에 이런 압수수색을 당하는 굴욕을 겪은 사람은 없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는 검찰이 정치에 뛰어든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은 자신의 지휘를 받지 않았다고 검찰총장을 비난합니다. 그리고 청와대 행정관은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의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 자를 수도 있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이런 상황까지 왔지만 국민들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만약에 윤석열 검찰이 조국 후보자를 수사하는데 권력이 방해하거나 윤석열을 해임한다면 문재인 정권은 붕괴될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국민들의 민심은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제 청문회가 끝났습니다. 법적으로는 오늘 0시부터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을 법무부 장관에 임명할 수 있습니다. 국회는 결국 청문 보고서 채택에는 실패했습니다. 김도읍 한국당 법사위 간사는 아주 센 발언을 했습니다. 아니, 조국은 피해자 신분으로 될 사람인데 선서는 왜 하냐? 서면으로 대처하라. 그리고 이런 자에게 청문 보고서가 뭐가 필요했느냐? 어제 김도읍 의원 화끈했습니다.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야당의 저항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을 강행한다?
모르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고집세기로 유명하고 한다면 하는 사람이니까. 그렇지만 만약에 임명을 강행할 경우 민심의 위반은 불보듯 뻔합니다. 이것을 아마 가장 겁을 낼 겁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이 보란 듯이 청문회가 끝나기 1시간 전에 조국 후보자 부인을 전격 기소해버렸습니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지금은 대통령의 시간입니다. 대통령의 시간이라는 표현을 민주당 이인영 원내대표가 썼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까요? 자, 언론들은 이렇게 관측합니다. 토요일, 일요일은 아마도 눈치를 볼 것이다. 그리고 조국 후보자 말고도 다른 최기영 장관 후보자라든지 다른 후보자들이 지금 한 5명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순차적으로 임명 강행할 수가 있습니다. 조국은 좀 더 두고 봤다가 9일쯤 임명을 하고 10일 날 국무회의가 열립니다. 국무회의에 참석시키는 그런 시나리오가 지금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아직 모르겠습니다. 청와대의 기류가 요즘 막막 바뀌기 때문입니다. 검찰이 조국 후보자 부인을 기소했는데 정말 처벌받을 가능성이 높다면 문재인 대통령도 윤석열 검찰이 무서워서 임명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뒤에는 민주당 세력이 있습니다. 이번에 밀리면 우리 끝장이다. 이렇게까지 우리가 몸으로 싸웠는데 임명도 안 시키냐, 이런 반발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면에는 민주당 의원 중에서 조국을 반대하는 침묵하는 그룹이 또 있습니다. 지금 여당 범여권은 조국 때문에 분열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와중에 문재인 대통령이 어떤 선택을 할까요? 그냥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로 보면 임명을 강행하겠죠. 9일쯤 임명하고 10일쯤 국무회의에 참석시킨다. 근데 그 가운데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아무도 모릅니다. 검찰이 또 어떤 폭탄 발언 또는 폭탄 수사를 할지, 또 언론이 어떤 폭탄 보도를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조국은 그만큼 위험한 인물 같습니다. 이렇게 의혹이 많은 장관 후보자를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머리에 쥐가 날 겁니다. 조국을 임명하느냐 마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